마태복음 6장 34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 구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삶의 태도를 가르치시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염려란 단순히 심리적인 불안을 넘어 하나님과 나가 둘로 나누어진 상태, 즉 두 마음을 품은 상태에서 오는 율법적 염려이자 율법적 신앙생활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분열된 영적인 상태는 창세기 첫째 날의 빛이 임했음에도 어둠이 여전히 존재하며 진리와 비진리가 섞여 분별이 필요한 혼돈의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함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은 이러한 둘로 나누어진 상태에서 벗어나 내일로 상징되는 새로운 영적인 삶을 살라는 촉구입니다. 따라서 이 내일은 단순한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율법 세계가 무너진 날, 그리스도의 때, 물세례가 끝나고 불세례가 시작되는 날, 요단을 건너는 날 등을 의미합니다. 즉, 옛 율법적인 삶이 끝나고 성령의 불로 정화되는 새로운 시작을 향한 영적인 여정을 의미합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라는 말씀은 진리 안에서 새롭게 시작된 내일은 본래 염려가 없는 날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만약 내일에도 염려가 있다면 그것은 새로운 영적인 삶을 온전히 살지 못하고 자신의 육신적인 생각이나 옛 율법적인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진리와 비진리가 섞여 분별하기 어려운 혼돈 상태가 해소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염려가 없는 날이므로 만약 염려가 있다면 그것은 자기 자신의 것들, 즉 율법적 신앙생활을 자신의 힘으로 계속하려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는 말씀에서 한날은 코스모스의 날, 즉 자기 자신의 것을 가지고 율법적으로 신앙생활하는 날을 의미합니다. 옛 율법적인 삶에서 오는 괴로움은 진리의 날에는 격퇴되어야 할 악함입니다. 한날이 실제로 있다고 믿는 결과로 온 염려가 지나간 그날로 족하다는 것은 옛 율법적인 삶의 괴로움은 진리의 빛이 임하는 날에 충분히 경험되었으니 이제는 그 괴로움을 극복하고 진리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악을 진리로 바꾸는 것은 정화와 소멸을 통해 새로운 생명으로 나아가는 과정이며 율법의 마침이 되어 완전한 안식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현재의 시간과 여정 속에서 옛 율법적인 염려를 오늘에 묶어두고 진리 안에서 새로운 영적인 삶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라는 권면입니다. 즉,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더 이상 율법적인 염려에 갇히지 말고 오늘을 충실히 살아가며 율법의 그림자를 좇는 헛된 수고를 멈추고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